저희는 2016년부터 사업을 재개했고요. 저희는 안전장비, 차량용 안전장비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노테크는 휴대용 교통안전 신호기를 개발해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요거를 만든 계기는 저희가 경찰청 일을 조금 하면서 리프트 경광등을 개발 완료를 했으며 총괄을 담당하다 보니까 전국에 있는 경찰서를 순회하면서 느낀 점이 안전장비가 많이 취약하다는 점을 있어서 그거를 관련된 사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요 휴대용 교통안전 신호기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전장비에 대한 인식이 많이 투박하고 딱딱한데 제가 그 트렌드를 좀 바꾸자는 개념으로 컴팩트한 디자인과 효율성 높은 장비로 접근하게 됐고, 그리고 안전장비에 대한 그런 인식을 좀 더 높이고자 하는 의도로 많이 투자를 했고 그 안에서 개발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노테크는 앞으로도 재난 안전 관련된 장비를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을 할 거고, 거기에 대한 비즈니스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2016년부터 이제 개발을 기초를 닦으면서 수행하다 보니까 여러 기술적인 어려움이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지를 인터넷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기술닥터를 알게 되었고, 그래서 기술닥터에서 이런 기업의 애로사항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비즈니스로 한다는 걸 알게 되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고, 그에 대해서 지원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 과정에서 노면 레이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이미지를 조사해서 운전자로 하여금 전방에 뭐가 있으니 속도를 줄일 수 있는 의도로 개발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근데 18년도에 저희가 그게 해결이 안 돼가지고 기술닥터를 의뢰해가지고 지금의 LED 노면 레이저를 개발 완료한 상태입니다. 휴대용 교통안전 신호기는 휴대용 장비로 손잡이를 빼서 이동이 용이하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 텍스트는 좌측, 우측 이렇게 자유롭게 변화가 가능하고요. 신호수 기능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신호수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그 노면 레이저 기능이 있어가지고 야간 시에 그 운전자로 하여금 속도를 줄일 수 있는 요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9년도 11월 중순쯤에 개발 완료가 됐고, 그래서 11월 기준으로 현재 한 50대 정도 도로공사에 납품되어 있으며, 그리고 지금 경찰청에서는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예. 향후 그래서 교육청하고 그 지자체 그리고 코로나19 스쿨존 이런 모델도 있어서 저희가 계속 영업을 활성화하고 있고, 교육부랑도 지금 현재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기업들이 기술 개발을 하게 되면 많은 애로사항이 생깁니다. 그래서 기술 닥터를 이용하면 기술적인 부분을 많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여건들이 되기 때문에 기업들이 많은 참여와 그런 신청을 많이 해주시면 그 기업 입장에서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